송어 쬐까는 거 이거 뭐 파는 거 같아. 감생이가 나왔네. 와, 이렇게 추운데 그래도 감생이 나오네요. 오늘 1월 9일입니다. 1월 9일 목요일이에요. 근데 살이 이게 좀 찐 녀석들이 없네요. 빵빵 해야 되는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한 끗 차이가 있습니다. 그 조금의 차이가 엄청 큰 맛을 좌지우지해요. 여기 겨울에는 또 숭어들이 눈이 멀어갖고 이렇게 잡힙니다. 근데 이 녀석들은 이렇게 거품이 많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숭어를 좀 싫어하는 스타일인데, 아, 이렇게 뭐, 아무것도 없네요. 숭어가 이제 바닥을 훑고 다니면서 뻘을 먹었다가 그 다음에 뱉으면서 그 안에 있는 이제 좀 남아있는 작은 뭐 개체들 있죠. 뭐 새우나 뭐 작은 생선들, 뭐 지렁이 이런 것들을 이제 뻘을 이제 먹었다 뱉는 과정에서 몸에 이제 그게 축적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산 이제 숭어들이 뻘맛이 많이 납니다. 흙내라 그러죠. 양식 생선들에서 나는 그 흙내, 특유의 흙내들 있죠. 그거는 이제 그 항생제랑 약 넣으면서 같이 이제 사료랑 배합할 때 그 냄새가 배는 거거든요. 아예 양식 생선한테. 그래서 이제 입 좀 까다로우신 분들, 뭐 흙내 싫어하시는 분들은 한번 잡내라 그러죠. 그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 한번 맡으면 아예 못 먹습니다. 양식을. 근데 숭어도 같은 과예요. 그래서 저도 숭어를 못 먹어요, 사실. 네, 진짜 살찌고 괜찮은 거면은 하는데 뭐 살찌고 괜찮은 것들이 없죠. 아우, 춥다. 이렇게 전멸입니다, 전멸. 오늘 오후부터 이제 내일까지죠. 내일까지, 내일, 내일 모레 이렇게까지 아예 바람이 불어갖고 조업이 안 될 겁니다. 예. 며칠 계속 일했는데 오늘은 그래도 손님분들한테 영상으로라도 좀 남겨드리려고 이렇게 지금 카메라 들었습니다. 문어 조금 잡아오셨네요. 자잘한 문어들. 소라도 좀 있고요.
아무것도 없죠. 이렇게 손님분들은 항상 이제 뭐 예약하시거나 뭐 이렇게 주문 전화 주실 때 필요하신 것들을 많이 말씀을 주시는데요. 뭐 이 자연산 녀석들을 어떤 것든 똑같습니다. 종류에 상관없이 수족관 보관이 잘 안 되는 것들입니다. 거의 대부분. 그래서 그때그때 이제 물건을 이제 받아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뭐 겨울에는 거의 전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물건 구하기도 진짜 힘듭니다. 네. 해삼 조금이랑 굴이랑 있는 겁니다. 해삼 조금이랑 해삼 좋네요. 해삼이 이쁘고 좋네요. 아, 이제 여수권도 오늘부터 이제 영하로 쭉쭉 내려가갖고 내일도 그렇고 이제 서울은 뭐 뉴스 보니까 체감 온도가 뭐 10몇 도씩 내려간다고 하네요. 모두 이제 독감이 좀 다시 유행입니다. 모두 건강관리 잘 하셔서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여수 군내리 경매장이고요. 저는 낚시꾼 수산이었습니다.